안녕하세요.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. 자, 오늘 새로운 아주 획기적인 상품이 나와서 요건데요. 바로 여기 지금 가운데 보이는 요거예요. 한방에 K와 한방에 S가 나와서 요거 소개하면서 또 다른 같은 상품들 한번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. 이건 뭐냐면 지금 전에 자주 소개한 미르몰, 다이충, 몰약, 보르도 지금 굉장히 사용해 보시고 효과 좋다고 계속 추가 주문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제가 이제 그 여기 대표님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이 우리 소비자분들이 물에 희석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안감도 가지시고, 뭐 제가 이렇게 희석이 조금 더 되고 덜 돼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려서 우리도 이렇게 또 소중한 다육이들 하면서 조금 불안감은 있잖아요. 그래서 희석하지 않고 이렇게 소량으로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그냥 옆에 딱 두고 간편하게 이렇게 줄 수 있는 요런 상품 한번 만들어 달라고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이렇게 출시가 되어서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없네요. 자, 요거 먼저 할게요. 지금 요거는 이제 한방에 K와 한방에 S가 있습니다. K와 S인데요. 자, K 설명 잘 들으셔야 됩니다. K는 요거 하나로 살충과 살충에서 이제 요런 것들, 깍지, 응애, 진딧물, 뿌리파리, 총채, 온실가루 이 등등을 잡을 수 있고요. 거기에다가 곰팡이균과 세균. 자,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 살충과 살균이니까 요 다이충과 몰약 보르도를 그냥 편안하게 뿌릴 수 있도록 요렇게 희석을 해서 용기에 담아 놓은 거예요. 자, 요거 그냥 이거는 물에 타는 게 아니라 그냥 뿌리는 거예요. 자, 미리는 500ml고요. 자, 그러면 자, 요거가 지금 6,000원인데요. 잘 들으세요. 6,000원인데 자, 요 작은 용기는 2,000원이고요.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건 뭐냐면 지금 이거를 다 쓰시고 이제 또 이 대표님이 소비자들을 위해서 다 쓰시고 이 용기 아깝잖아요. 용기 아까우니까 이거 여기다 부은 다음에 물 채우면 돼요. 물을 채워서 쓰시면 되는 정도의 자, 용액을 여기에서 담아 가지고 요렇게 같이 하는 건데, 지금 이 용기가 6,000원, 이 리필이 2,000원입니다. 자, 이게 6,000원, 작은 게 2,000원이에요. 그래서 같이 해서 얼마요? 8,000원이에요. 8,000원. 자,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. 오늘 출시 기념으로 할인이 있습니다.
자, 8,000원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한방에 S 있는데요. S. 자, S. 자, 요거는 뭐냐면, 자, 성장과, 자, 성장, 뿌리 발달, 재생력, 광합성 등등의 성장에 도움을 주고 살충이 아닌 살균 쪽에 비중을 둔 요건데, 그럼 뭐냐면, 자, 이 미르몰과 요거 두 개를 같이 병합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같이 병합해 놓은 거고, 마찬가지로 가격은 똑같아요. 이거 6,000원, 2,000원. 자, 그런데 자, 이렇게 지금 현재는 이 리필만 구입이 안 돼요. 리필만 상품이 나오지 않아서, 자, 요거 스프레이형으로만은 가능한데 지금 이거는 세트로 들어온 거고요. 스프레이로 사느니 요거 하나 더 사셔서 같이 하시는 게 훨씬 나아서 제가 8,000원이잖아요. 8,000원. 자, 두 개 하시면은요. 두 개요. 자, 이거를 두 개 하든지 요걸 두 개 하든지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서 두 개를 하든지 하면은 제가 요거 그냥 덤처럼 드릴 거예요. 그래서 두 개 하시면 12,000원이고요. 두 개 하시면 12,000원. 자, 하나만 하시면은요. 자, 여기에서 기본가 6,000원에 리필을 1,000원 가격으로 해서 7,000원 드리는 거예요. 이해 가셨죠? 두 개 하시면 리필까지 다 해가지고 12,000원 드려요. 근데 이제 한 개만 하시면 1,000원 빠진 가격으로 해서 7,000원 나간다는 얘기예요. 아시겠죠? 자, 요거 한방에 K, 한방에 S. 제가 이미 이렇게 상품으로 나오기 전에 자, 저 미리 받아서 테스트 다 해봤습니다. 아주 잘 죽습니다. 자, 걱정하지 마시고 쓰시면 되고요. 자, 그런데 이거 의외로, 자, 이제 지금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약간 50개에서 100개 정도 사이에서 소량으로 이렇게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, 그런 분들 사용하시면 딱 맞을 것 같고요. 자, 막 좀 수량 많은 분들 있잖아요. 100개 이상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 번거로우셔도, 자, 가성비가 좋죠. 요게. 왜냐면 물에 희석을 해서 쓰는 거니까 요거 사셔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요거 아까 말한 성장입니다. 미르몰 가격 10,000원이에요. 100ml 미르몰 성장. 자, 벌레 생겼다 하면 이거 뿌리면 됩니다. 15,000원이고요. 100ml예요. 다이충 100ml 요거 믿고 쓰셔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균 미리 예방했으면, 난 균은 사실 생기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몰약 보르도는 항상 이렇게 집에 두시고 이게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균이 생겼을 때는 희석하는 이 비중을 늘리고 평소에는 이거를 조금씩만 넣어도 되기 때문에 요거 가격 15,000원인데 하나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칼슘 있죠? 요즘 이제 칼슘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이제 가을 되면 또 짱짱하게 크는 다육이를 보고 싶으면 요거 에코 칼슘 250ml고요. 요거는 1000대1 비율로 물에 섞어서 사용하는 거고요. 가격 10,000원. 1000대 1이기 때문에 한 통 사놓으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칼슘제 언제 뿌려요? 그냥 아무 때나 뿌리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뿌리 짱짱. 좀 수입 요즘 들어온 거 많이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잖아요. 자, 뿌리가 조금 보이려고 할 때 요거 뿌리 짱짱 요런 거 10,000원짜리예요. 요거 한번 물에 희석해서 이거 주시면 뿌리가 2배 이상 빨리 잔뿌리가 많이 나옵니다. 자, 잔뿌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소개해 드린 거 요 정도고요. 요거는 10,000원씩이고요. 자, 이렇게 오늘 소개해 드렸고요. 자, 항상 이런 관리제들은요, 항상 두시고 관엽식물에 줘도 너무 좋습니다. 다육이뿐만이 아니라 관엽식물에 줬을 때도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꼭 한번 집에 두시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